안녕하세요. StatEdu 통계연구소 소장 이일현입니다. 이번에 process macro 5.0 정식 버전이 출시됐습니다. 그래서 process macro 5.0에 대해서 한번 하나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 사이트는 뭐 구글에서 검색하셔서 오시면 되고요. 여기 5.0 방식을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process macro 5.0은 SPSS 기준 26 이상 버전에서부터 사용이 가능합니다. 25 이하 버전, 25 이하 버전에서는 여전히 process macro 4.3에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메뉴에 대해서 한번 차근히 살펴보겠습니다. Process macro 5.0 버전인데요. 메뉴 구성이 보면 조금 달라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것은 기존의 4점대 버전하고 동일합니다. 4점대 버전하고 동일한데 첫 번째 종속 변수 들어가고요. 독립 변수, 매개 변수, 그 다음에 두 개의 조절 변수, 두 개의 조절 변수, 그리고 covariate 이렇게 들어가겠죠. 다만 하나 달라진 점은, 눈에 띄는 점이 뭐냐면 독립 변수가 들어가는 곳이 전에는 딱 변수 하나가 들어갈 정도였는데 지금은 변수가 여러 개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칸이 넓어졌다라는 거죠. 이게 하나 좀 화면 구성이 달라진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저도 이게 화면이 넓어져서 그러면 이제 독립 변수가 여러 개 더 들어갔을 때 매개 효과, 조절 효과를 볼 수 있는가 라는 걸 했더니 그건 역시 안 됩니다. 매개 효과와 조절 효과에서는 역시 변수는 몇 개? 독립 변수는 한 개만 가능합니다. 한 개만 가능합니다. 그럼 왜 이렇게 넓어졌느냐? 차이점이 있습니다. 하나 뭐냐면 모델 넘버가 여기 있는데요. 0번이 추가됐어요. 모델 넘버 0번이 추가됐는데 모델 넘버 0번은 뭐냐면요. 회귀 분석입니다. 회귀 분석이에요. 그래서 SPSS에서 하는 회귀 분석을 여기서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독립 변수 칸이 이렇게 넓어진 것은 뭐냐면 여기다 집어넣으면 그냥 일반적인 회귀 분석을 하는 거하고 동일한 효과를 제시해 준다라는 겁니다. 그것밖에 차이가 없어요. 자, 그러면 하나씩 차근히 이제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기본적으로 covariate라고 하는 것에서는 여기는 어떤 변수가 들어가죠? 독립 변수와 그 다음에 통제 변수가 들어갑니다. 매개 효과나 조절 효과를 분석할 때는 독립 변수가 하나 들어간다고 했어요. 그런데 우리가 분석을 하다 보면 독립 변수가 여러 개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죠. 여러 개 있는 경우가 있을 때는 어떻게? 여기 이때 하나의 변수로 쓰면 여기에다가 x2, x3, x4 이렇게 여러 개의 독립 변수를 넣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통제 변수도 들어갈 수가 있고요. 다만 통제 변수는 대부분이 범주형 변수가 많거든요. 이런 범주형 변수는 무엇으로 만들어줘야죠? 더미 변수로 만들어서 투입을 해줘야 됩니다. 여기 한 가지, 이거는 기존에 있던 거하고 동일한 겁니다. 자, 그리고 기존의 방법하고 좀 차이가 있었던 메뉴를 하나 살펴보면 뭐가 차이가 있었냐면요. 요게 기존에는 이 옵션에 있었어요. 옵션에 있던 것이 여기 들어왔는데 여기 뭐냐? 소수점 넷째 자리까지 출력하라는 얘기죠. 소수점 4자리까지 출력하라라는 겁니다. 이거 만약에 우리가 3자리까지 출력하고 싶으면 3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3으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여기 스탠다드 에러라고 하는 것도 역시 옵션에 있었던 부분인데 여기로 나왔습니다. 나왔는데요. 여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탠다드 에러에 보면 여기 OLS라는 것이 있고요. HC1234, 그다음에 cluster robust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만 먼저 아시면 됩니다. OLS와 HC3라고 하는 두 가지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OLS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요. OLS는 그냥 일반적 회귀 분석입니다. 우리가 보통 하는 회귀 분석이 least square거든요. 최소제곱법. 최소제곱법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회귀 분석하는 방법대로 하시면 요걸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HC3라고 하는 것은 뭐냐? 여기서 HC는 heteroscedastic, 이게 뭐냐면 이분산성이다라는 얘기예요. 이분산성이라는 얘기고요. 그러면 요것을 HC3로 지정을 해주면, 이렇게 지정해주면 이게 뭐가 되느냐? 이분산 회귀 분석이 됩니다. 이분산 회귀 분석이 됩니다. 자, 회귀 분석의 조건이 여러 가지 조건이 있죠. 그 중에 뭐가 있느냐? 첫 번째, 종속 변수가 정규분포여야 됩니다. 종속 변수가 정규분포여야 돼요. 그리고 종속 변수가 정규분포이고 선형이어야 돼요. 같은 말입니다. 자, 종속 변수가 정규분포이고 선형이면 회귀 분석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정규분포가 아니면 그럼 사용할 수 없죠. 정규분포가 아닐 때 사용하는 것은 뭐냐? GLM입니다. Generalized Linear Model이라고 해요. Generalized Linear Model, 일반화 선형 모형. 일반화 선형 모형을 해주셔야 돼요.
으로 분석을 해줘야 됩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잔차가 정규성이고 등분산이어야 돼요. 잔차가 정규분포이고 등분산이어야 됩니다. 잔차가 정규분포이고 등분산이어야 돼요. 그래서 이 잔차의 정규성과 등분산을 검정하는 방법을 우리가 뭐라고 하죠? 잔차 검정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잔차 검정이라고 해요. 자, 그래서 잔차가 정규성과 등분산을 확인해서 정규성과 등분산을 둘 다 만족하면, 즉 이 경우는 뭐죠? 요 셋 다 만족하면 종속 변수가 정규분포이고 잔차가 정규분포이고 등분산을 만족하면 뭐를 하느냐? OLS 놓고 분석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분석하시면 돼요. 셋 다 만족하면 OLS로 분석하시면 됩니다. OLS로 분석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정규분포가 아닐 때, 여기 정규분포 아니다 뭐라고 했어요? GLM으로 돌린다고 했죠. 회귀 분석을 할 때는 GLM으로 돌리시고요. 만약에 매개 효과와 조절 효과를 할 때는, 매개와 조절 효과를 할 때는 뭐를 하냐? 정규성을 만족을 못하면 bootstrap으로 하시면 됩니다. 정규성을 만족을. 자, 그러면 정리 다시 하면 얘가 정규성을 만족을 못했다. 그러면 정규성 만족 못할 때 이게 의미가 없어요. 그럼 뭘로 하느냐? bootstrap을 하시면 됩니다. Bootstrap 회귀 분석을 하시면 됩니다. 매개 효과와 조절 효과를 할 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bootstrap 하는 건 어디에서? process macro에서 지원을 해줍니다. Process macro 지원을 해줘요. 자, 그 다음. 자, 정규성은 만족했는데 잔차의 정규성을 만족을 못했다. 잔차의 정규성 만족 못하면 등분산 의미가 없습니다. 이때도 역시 무엇을 하느냐? Bootstrap을 하면 됩니다. Bootstrap을 하시면 됩니다. Bootstrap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정규성은 만족했다. 정규성은 만족했다. 즉 이것도 만족했고 등분산도 잔차의 정규성도 만족했다. 근데 잔차의 등분산을 만족 못했다. 그럴 땐 뭐하냐? 이분산 회귀 분석하시면 됩니다. 이분산 회귀 분석하시면 돼요. 이것은 어디서? 여기를 선택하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놓고 분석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놓고 분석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bootstrap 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 여기서 bootstrap 옵션에서 얘를 체크하시면 됩니다. 이걸 체크하시면 됩니다.
종속 변수가 정규성을 만족을 못하거나 잔차가 정규성을 만족을 못했을 때의 매개효과 조절효과 검정은 어디로? 이 옵션을 체크하고 이 출력된 옵션에서 출력된 결과, 즉 회귀분석 결과가 있겠죠? 회귀분석 결과는 요거의 결과 bootstrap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process Macro 5.0 버전의 메인 화면에 대한 구성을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